안녕하십니까. 부동산 신문 읽어주는 공인중개사의 땅사고티비 임동성입니다. 수도권 집값 월 상승률 십이 년 내 최고다. 이사 대책에도 계속 치솟는 집값. 어, 서울의 이 아파트 가격이 계속 치솟고 있습니다. 정부의 이사 부동산 대책 발표에도 서울과 수도권 주택가격 상승폭이 사 개월 연속 증가했고요. 특히 지난 이월 수도권 집값 상승률이 십이 년 팔 개월 만에 최고 상승률을 기록했고요. 이사 대책이 효과가 없는 것 아니냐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국부동산원 조사에 따르면 이월 수도권 주택가격 아파트 단독 연립주택 포함 무려 일 점 일칠 퍼센트 폭등한 것으로 나타났고요. 일 점 일칠 퍼센트 상승률은 이천팔 년 유월 일 점 팔영 십이 년 팔 개월 만에 기록한 최고치입니다. 지난해 시월에 영 점 삼공 기록할 수도 있고요. 집값은 같은 해 십일월과 십이월에 각각 영 점 사구, 영 점 육육 상승 전환한 뒤 올해 일월 영 점 팔영 기록했고요. 지난달 일 점 일칠 퍼센트까지 감안하면 사 개월 연속 상승폭이 확대된 셈이고요. 경기도와 인천은 각각 일 점 육삼, 일 점 일육 급등했고요. 사 개월 연속 상승폭이 확대됐습니다. 지티엑스 C노선이 들어올 것이라는 예상이 있는 경기도 의왕시는 지난달만에만 주택값이 삼 점 구이 올랐고요. 삼 점 사오 상승한 남양주시 역시 교통호재에 대한 기대가 반영된 것으로 풀이되고요. 인천은 지티엑스 B노선이 지나는 연수구 이 점 구육, 서구 이 점 일일 중심으로 가격이 상승했고요. 수도권 주택가격 상승이 이공삼공 세대를 중심으로 패닉바잉 매수세가 서울보다 경-, 가격이 싼 경기도, 인천 등의 수도권으로 번졌기 때문에 풀이되고요. 지난해 일월 칠억 일천만 원에 칠억 일천만 원 수준에 쓰던 의왕시 삼동 의왕 파크 푸르지오 일 차 삼십사 평은 지난달 사천만 원 올랐고요. 사천만 원 올라 칠억 오천만 원의 매매가 이루어졌습니다. 서울의 주택 종합 매매 가격 역시 전월 대비 영 점 오일 상승했고요. 서울의 주택 종합 매매 가격은 지난해 시월 영 점 일육, 십일월에 영 점 일칠 상승 전환했고요. 지난해 십이월과 올해 일월 각각 영 점 일육, 영 점 사공 상승했습니다. 수도권과 마찬가지로 사 개월 연속 오름폭이 컸고, 특히 아파트는 올해 일월 영 점 사영에서 지난달 영 점 육칠 가장 높은 상승률을 보이고 있고요. 주택전세는 전국 기준으로 십칠 개월 연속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다. 다만 계절적 요인으로 반영되면 상승폭은 지난달 영 점 육사, 일월에는 영 점 칠일 이렇게 감소했다라는 소식이네요. 어, 아파트가 어디 없는가? 경매 낙찰률도 역대 최고다. 어, 올해 수도권 아파트 경매 중 낙찰가가 가장 높았던 것은 노원구 상계 주공 사십오 제곱미터, 어, 낙찰가율 음, 백팔십구 퍼센트, 사 점 사억 팔천백, 일산 서구 후곡마을 오 점 오십팔 점 팔 제곱미터, 낙찰가율 백칠십구 퍼센트, 사억 육천팔백, 도봉구 창동 주공 삼십육 점 삼 제곱미터, 어, 백육십육 퍼센트, 어, 사억 오천백만 원 이렇게 됐습니다. 사상 처음으로 팔십 퍼센트대 기록한 서울 아파트 경매 낙찰률.
낙찰률이 이천이십 년 십일월에서 오십팔, 십이월에 오십이 점 팔, 십일, 이천이십 년 칠십오 퍼센트, 어, 이월에 팔십 퍼센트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월에 서울 아파트 낙찰률이 팔십 퍼센트인데요. 실수요자들이 대거 경매에 참여했다. 미분양 물량까지 싹쓸이. 어, 주택 인허가 십일 년 내에 최소되고요. 당분간 공급 부족으로 이루어질 것 같다라는 소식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주택 공급이 안 되니까, 어, 경매, 예전에는 경매들이 투자자들이 좀 많이 했는데요. 지금은 투자자들이 간 게 아니라 실거주자들이, 예, 경매를 쓸어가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그리고 백사마을 아파트 주택 결합, 어, 재개발 본격화 되어지고 있다는 소식이네요. 서울의 마지막 달동네 사업인가 주거지 번지점 방식 사업 추진, 아파트 천구백오십삼 세대, 다세대 사백팔십사 세 가구 내년 착공하고요. 이천이십오 년 완공 목표입니다. 변장관과 에스에이치 사장 때 참여, 사, 사업 참여해서요. 개발형 도시재생 성공 모델로 기대하겠다. 이렇게 되어지고 있습니다. 위치는, 어, 중계동입니다. 중계동. 음, 어, 불암산 도시자원공원 옆이고요. 어, 주변에 뭐 불암산 종합스타디움, 음, 불암고등학교, 서라벌고등학교, 뭐 대진고등학교 주변에 포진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도 지난달 수도권 집값 십이 년 팔 개월 만에 가장 많이 올랐다, 막 이렇게 소식이네요. 똑같은 소식인 것 같아요. 한국 부동산 월간 가격 동향. 어, 앞에 거는 매일경제신문이고요. 어, 이번엔 한국경제신문인데, 두 개 다 가장 키포인트가, 어, 지난달 수도권 집값 십이 년 팔 개월 만에 가장 많이 올랐다. 어, 계속 오르고 있네요. 이천이십 년, 여기는 그래프로 보여주고 있어요. 어, 이천이십 년 시월, 어, 영 점 삼영, 십일월 영 점 사구, 십이월 영 점 육육, 어, 이천이십일 년 일월 영 점 팔공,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일 점 일칠 퍼센트, 어, 계속해서 가파르게 오르고 있습니다. 한 달 만에 이렇게 막 계속해서 오르고 있으니까요. 많이 오른 폭에 해당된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상 전국 부동산 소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저는 네이버 카페 빛가람 혁신도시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카페지기이고요. 어, 아, 카페 에, 활동하고 있는 카페 부동산입니다. 아, 나주 혁신도시에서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 상가, 토지, 예, 아파트를 전문적으로 하고 있고요. 또, 어, 삼성화재도 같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아, 상가 통해서, 어, 임대차 매매하신 다음에, 어, 화재보험 같이 가입하시면, 어, 중개수수료 절반 정도 할인해 드립니다. 아, 그리고, 어, 삼성화재의 그 의료실비, 어, 운전자 보험, 자동차 보험, 화재보험, 적금, 치아보험, 연금보험, 상해보험, 어, 통합보험, 자녀보험, 간병보험, 당뇨보험, 어, 이런 것도 모두 한꺼번에 취급하고 있습니다.
어, 보험을 또 가입하게 되시면 음, 또 이렇게 저를 통해서 상가 이렇게 임대차 내시고 하시면 네이버 카페 빛가람 혁신도시 카페에 홍보를 해드리고요. 유튜브에도 이렇게 홍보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이벤트 행사를 해서 여러분의 매장에 손님들이 찾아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물론 이벤트 비용은 제가 부담해 드립니다. 저를 통해서 많은 사업 같이 윈윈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